서울의 봄 천구백팔십 년 잠시 허락된 계절. 천구백팔십 년 초 서울의 공기는 달라져 있었다. 천구백칠십구 년 십일육 이후 독재는 끝난 것처럼 보였고 사람들은 처음으로 이제 달라질 수 있다고 믿기 시작했다. 이 시기를 사람들은 훗날 서울의 봄이라 부른다. 긴급조치의 그늘이 옅어지자 거리와 캠퍼스에서 사람들의 목소리가 되살아났다. 대학가 집회 재개, 언론의 조심스러운 비판, 직선제 개헌 요구 확산. 사람들은 더 이상 속으로만 말하지 않았다. 유신은 끝나야 한다. 대통령은 국민이 뽑아야 한다. 야당 정치인들은 개헌 논의를 꺼냈고 시민사회는 빠르게 결집했다. 집회는 평화로웠고 구호는 분명했다. 민주주의 절차 선거, 총도 폭력도 없었다. 그저 오랜 침묵 뒤에 나온 말들이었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 시간표. 문제는 모두가 같은 시계를 보지 않았다는 것이었다. 시민과 학생의 시계는 민주화를 향해 가고 있었지만 군의 시계는 질서와 통제를 향해 가고 있었다. 십이 십이 이후 군은 이미 실권을 쥐고 있었고 이 봄을 허용된 혼란으로 보고 있었다. 천구백팔십 년 봄으로 갈수록 요구는 더 커졌다. 계엄 해제, 군 정치 개입 중단, 즉각적 개헌. 그러나 군부의 판단은 달랐다. 지금은 너무 빠르다. 질서가 먼저다. 민주주의는 준비가 아니라 위험으로 인식되기 시작했다. 봄의 끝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칠일 밤, 군은 선택했다. 전국 비상계엄 확대, 국회 해산, 정치인 체포, 언론 통제, 대학 휴교. 서울의 봄은 하룻밤 사이에 끝났다. 그리고 그 다음 날 광주에서 가장 비극적인 질문이 시작된다. 서울의 봄은 성공하지 못했다. 그러나 실패도 아니었다. 그 짧은 계절은 사람들에게 분명히 보여줬다. 민주주의는 혼란이 아니라 요구였다는 것을. 천구백팔십 년의 봄, 서울은 잠시 숨을 쉬었다. 비록 짧았지만 그 계절은 결코 사라지지 않았다. 그 봄은 광주로, 그리고 훗날의 민주화로 이어진다. 서울의 봄은 끝났지만 질문은 남았다.